신선한 아줌마 좀 보내줘. 뭐라고? 지용댁? 지용댁 괜찮은데 어, 당장 오시라 그래. 어.
영원한 건 절대 없어.
지용댁.
결국엔 넌 변했지. 이유도 없어. 진심이 없어.
아니 누구세요?
여기서 일 좀 해보려고.
<laughs> 나 한번 해보려고.
헝, 헝, 헝,
저기 저기 이거 도자기 보이죠?
에.
오 대째 물려오는 갑오. 어? 이거 좀 탁 먼지 많이 묻었으니까 닦아주세요.
헝, 헝, 헝.
어? 굉장히 비싼 갑오. 어? 야, 이거 우리 그 고조 할아버지 때부터 왔었나?
캐치 크라운.
굉장히 비싼 갑오거든요. 어, 조심히 좀 닦아주세요. 예?
캐치 크라운.
아, 그때 옛날에 이야, 이 선조들이 참. 뭔 소리야?
Wow, fantastic, baby.
아, 그걸 깨면 어떡해? 아니, 괜찮아? 아, 다 넘어졌네. 아이, 참. 아주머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? 아, 나 참 이 아줌마 참 이거
아, 아이 커플.
영원한 건
뭐 하려고요? 아주머니 지용댁 올라와요, 올라와요. 그만하고 빨리 올라오세요. 아, 나 진짜 정신없는 아줌마네. 아주머니 그런 식으로 할 거면 나가세요. 예? 나가시라고요. 어? 이런 사람들 말고 좀 우직한 사람들 있잖아. 든든한 사람들. 보성댁? 어, 보성댁 좋은데? 당장 오시라 그래. 보성댁.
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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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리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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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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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!
보성댁.
보성댁! 내 이름은 보성! 우리! 보성! 우리!
그 보성이 그 보성이었구만.
그 보성!
저 여자예요, 남자예요?
여자!
뭐야? 뭐야?
누가 봐도 여자! 우리!
이러러